자, 반갑습니다. 박선생입니다. 자, 이틀 동안 지금 아주 개박살이 났습니다. 하이로우. 그래서 오늘도 똑같은 금액 다시 준비를 했고 최소 두 배는 만들고 가겠습니다. 이제 잃었던 거 다시 복구는 좀 해야 되니까 어, 천천히 시작해 볼게요. 어... 자, 일단 첫 배팅이니까 어, 오십만 원 블랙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어, 그렇지. 자, 일단 가볍게 또 적중입니다. 자, 블랙으로 일단 한 번 더 들어갔다가 구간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씨발. 난 항상 좀 꺾으려 그러면 좆되고 또 올라탈라 그러면 그것도 좆되고, 씨발 뭐 어떡하라는 거야. 그렇지. 어우, 천천히 가자. 잉? 자, 일단 세 번째 배팅까지도 적중했고. 그래, 씨발, 야, 블랙으로 하나 더 올려. 어, 더 가자. 족같을수록 더 가야 돼, 이거는. 와, 또 먹죽이네, 씨발. 아, 나 진짜 미치겠다, 이제는. 그렇지. 아, 제발 좀. 아. 자, 이번 한 턴은 네, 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 마음이 씨발 진정이 안 되네, 이게. 또 블랙이야, 봐봐. 내가 갈 때나 좀 이렇게 연속으로 좀 나오지, 씨발 좀. 어휴. 자, 여기서는 레드로 다시 꺾겠습니다. 또 안 나와라, 씨발. 와, 드디어 나오네, 드디어 나와. 와. 그래, 오늘은 좀 복구를 좀 시켜주세요, 제발. 예? 오늘은 하, 먹을만 하잖아, 이거. 자, 그럼 여기서 과감하게 다시 로우로 들어갑니다. 일 점 오 배당입니다.
그렇지. 어우, 어우, 좆될 뻔했네. 씨. 자, 일단은 또, 네, 간단하게 먹었는데, 여기서는 이거는, 어, 씨발, 공짜야. 어, 공짜야, 이거. 일 점 이 배당은 무조건이야. 그래, 얼른 육백까지만 좀 채워보자, 빨리. 자, 여기선 사십으로 다시 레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금액 낮췄습니다. 아, 씨발, 꼭 이렇게 지랄을 해요. 아, 왜 그럴까? 도대체 이유가 뭘까? 자, 지금 깔끔하게 로우가 지금 두 배로 딱 떨어지는데, 여기서도 못 먹으면은, 와, 잠깐만, 씨발. 아, 나 돌아버리겠다. 아, 그렇지. 야, 이거 좆될 뻔했다, 진짜로. 아, 그래, 육백만 채우고 끝내자. 아, 더 이상은 못하겠다, 나도. 어, 가자. 마지막 배팅 가자. 와, 씨발. 야, 씨발, 또 마지막까지 지랄이구나. 자, 일단 롤링은 다 채웠으니까 오늘은 더 무리하는 건 안 될 것 같아, 내가 봤을 땐. 어, 여기서 만족하고 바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